마태복음 13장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였습니다. 제목은 좋은 밭 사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모두가 좋은 밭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시잖아요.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좋은 밭이 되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 3절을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씨를 뿌리는 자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들로 이야기하자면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이 될 수도 있고 전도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네 종류의 밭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결국은 두 종류의 밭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두 종류를 이야기할 수 있냐면 결실을 하는 밭이 있고 결실을 하지 못하는 밭, 이렇게 두 종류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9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정말로 내가 돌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내가 어떤 밭인가? 저는 제가 초신자 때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얼마나 하나님께 울부짖었는지 몰라요. 나는 좋은 밭이고 싶은데 아무리 내가 나를 들여다봐도 길가 밭이요, 돌짝 밭이요, 가시밭이요, 좋은 밭이 되고 싶은데 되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느낌이 들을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나도 좋은 밭이고 싶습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자, 10절을 볼게요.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무리들에게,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지금 밭이라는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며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이건 웬 말입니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는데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천국 비밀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할게요. 골로새서 1장 2장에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골로새서 1장 26절에 보니까 이 천국 비밀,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이 비밀이 성도들에게는 나타났단 말이에요. 여러분, 목사 되려고 애쓰지 마세요. 장로 되려고 애쓰지 마세요. 심지어는 돈 주고 장로도 사고 권사도 산다 그러는데 직분 얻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성도가 되십시오. 이 비밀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성도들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요, 이 비밀이 무엇이냐면 어떤 신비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아주 가까이 계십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그런데요, 교회 좀 다닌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하잖아요. 많이 거부합니다. 다 아는 건데 또 그 이야기야? 다 안다고 생각해요. 왜? 너무나 많이 들었고 너무나 익숙하니까. 그리고 자기는 교회 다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골로새서 2장 2절에도 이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들 교회 오래 다니고 직분 가진 거 가지고 자랑하지 마세요. 내가 교회에서 헌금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한 것으로 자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했다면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50년, 70년 모태신앙까지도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깨닫지 못했다면 머리에서 아는 거 말고요, 정말 그 안에 있는 신비와 영광을 깨닫지 못했다면, 그분이 하신 일을 정말 내 삶의 전부로 깨닫지 못했다면 그렇게 오래 신앙생활한 거 높은 직분도 꽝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엄청난 지식 갖지 못했어도 괜찮아요. 정말로 아무 학벌도 없는 그 옛날 우리의 부모 세대들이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만난 분을 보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보잖아요. 굉장히 지혜로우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안에 임했기 때문에 다 보이는 거예요. 세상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의 세계까지도 보여지는 것이지요. 자, 우리 다시 마태복음 13장 12절로 갈게요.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게 무엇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물질? 세상에서 얻은 그 무엇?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무릇 있는 자는, 무엇이 있는 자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받은 자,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자, 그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되되, 갈수록 넉넉해져요. 왜? 그분을 누림으로 인하여 더욱더욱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이기게 되잖아요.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함께 계시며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더욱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 여기서 없는 자는 뭐예요? 그리스도가 없는 자. 다른 말로 하자면 아들이 없는 자. 아들이 없는 자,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자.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알아요. 그것이 있는 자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듯이 아들이 없는 자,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자, 아는 거 말고요. 소유되지 않았다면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왜 비유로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도 못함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사야 6장에 나오는 이사야의 말씀이에요. 14절 볼게요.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이사야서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겠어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왜? 그들로 하여금 돌이켜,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고쳐주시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 그러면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게 하셨나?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저는 그런 생각 들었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는 은혜를 베푸시지 않기로 작정하셨는가? 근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진짜 하나님 앞에 가서 더 매달렸어요. 하나님 맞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이 죄악 가운데 살아서 멸망의 존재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하셨다면서요. 하나님, 저도 이 구원 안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초신자 때니까 아직 복음에 대해서 체계가 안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제 언어로 이야기한 거예요. 하나님, 다른 말로 하자면, 세상 말로 하자면 하나님 바지가랑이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 열심도 아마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생각이 돼요. 너무나 갈급하니까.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어땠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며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기적을 보고 홍해도 빠져나오고 가나안도 지나고 그러면서 지금 이사야가 하는 이야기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고쳐주지 않겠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뭐가 고쳐져야 되는지 모른다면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범죄하였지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알려주세요. 그리고 회개하고 고쳐주시기를 원하세요. 복 주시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충만하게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이거는 우리가 화났을 때 애한테 앉아 하고 왜 그런 말도 하잖아요. 안 주겠다는 말 아니에요. 그거 고쳐. 나는 너한테 주고 싶은데 이게 고쳐져야 돼. 하나님 마음도 똑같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16절을 계속 볼게요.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들은 본다는 거예요. 너희에게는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었어요? 그리스도를 보고 그리스도를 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잖아요. 그리스도를 만졌단 말이에요. 함께 먹고 함께 기거하고. 당시에도 그랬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고향에 갔을 때 배척합니다. 목수의 아들이잖아. 우리가 그 누이들도 알고 형제도 알고 어머니가 마리아인 것도 아는데 고향에서는 배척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는 많은 능력을 발휘하지 않으셨어요. 그런 와중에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따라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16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눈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봄으로, 너희 귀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들음으로, 그리스도를 만짐으로 너희는 복이 있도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화려하고 부하고 굉장히 세상에서 힘있어 보이면 몰려갑니다. 지금도 그리스도가 오시잖아요. 이 시대에 그리스도가 오셨다면 따라갈 사람 얼마나 될까요? 자, 17절 볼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보고 싶어 했던 것이 무엇이에요? 메시아 그리스도잖아요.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메시아 오기를 얼마나 대망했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보지 못하였어요. 그런데 너희는 보았도다. 너희는 들었도다. 너희는 만졌도다. 그 많은 무리가 따라왔지만 다 먹고 물고기 먹고 병고침 받고 기적 보기를 원했지 참으로 그리스도를 원했던 사람은 몇 명 안 돼요. 자, 18절에 볼게요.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얼마나 많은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잖아요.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아우, 다 아는 거예요. 나를 초신자인 줄 아세요? 그리고 다른 거 달래요. 은사 달라. 능력 달라. 내 필요 채워달라. 병 고쳐달라. 금전의 문제 해결해달라. 모든 것이 그리스도보다 우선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이게 다른 말로 하자면 환난이나 문제나 박해가 나잖아요. 떠나가는 사람 많습니다.
하나님 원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 문제 하나 해결해 주지 못하는 하나님 안 믿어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점쟁이 찾아가고 무당 찾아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22절 볼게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들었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나는 어디에 속했습니까? 그런데 23절에 보니까 좋은 땅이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이 있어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나니까 아, 이분이 진리요, 영원한 생명이시요, 이분만 있으면 나는 다 가진 것이네. 어떻게 이분이 내 귀에 들려졌지? 이 진리가 어떻게 내 귀에 들려졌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진짜 예수가 깨달아지잖아요. 세상 것이 더 이상 나를 어떻게 끌고 다닐 수 없는 거예요. 내 삶에 나타나 있는 경제적 결핍도, 육신의 연약함도, 행여 내 삶이 긴 삶을 살지 못한다 하여도, 행여 내 아이가 아직 직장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다 하여도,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정말 예수가 전부입니다. 당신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셨군요. 구원자 그리스도였군요. 아, 이 세상 우주 만물의 근원이셨군요. 그런 사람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얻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이 삶을 보시지 않습니까? 세상 것 쥐잖아요. 그냥 손가락 사이로 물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의 진리요, 오직 진리이시요, 생명의 근원이시요, 알파와 오메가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만으로 만족하시지 못하겠어요? 정말로 그분으로 만족하고 즐기잖아요. 기뻐하잖아요. 삶의 육신의 문제, 당연히 해결됩니다. 그러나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해결되지 않아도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그럴수록 더욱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며 천국을 소망하며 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말씀하시는 좋은 밭 사람이라는 건 그리스도의 생명 받아서 누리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성품이 좋기 때문에 좋은 밭 사람이 아니고요. 내가 성실하고 착하기 때문에 좋은 밭 사람이 아니고요. 좋은 밭 사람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서 그 생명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누리는 거예요. 나는 아직 연약해요. 때로는 악한 생각도 내 안에 스쳐 지나가요. 때로는 불신앙으로 낙심도 살짝 지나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좋은 밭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서 이 구원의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아멘.
믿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이 하신 일을 믿어질 뿐 아니라 확신할 뿐 아니라 감격하는 거예요. 44절을 볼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놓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세상에 어떠한 원함이 없어요. 그저 살아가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목표와 목적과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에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좋은 밭 사람이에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잖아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정말 볼 수 없는 보화를 발견했잖아요. 어떻게 소홀히 여기겠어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사시지 않겠습니까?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머리로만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입니다가 아니고 삶에서 그리스도보다 가치 있는 것이 없어요.
정말 우리들이 구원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자들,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그것을 만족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세상 것도 필요합니다. 먹고도 살아야 되고 렌트도 내야 되고. 그런데요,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 영생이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으로 만족하잖아요. 그분으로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잖아요. 우리 삶의 문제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시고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우리 넘어지게 안 하세요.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길가밭, 돌밭, 가시밭이었던 자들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나를 보아도 나는 좋은 밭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세월이 이렇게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의 열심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었더라고요. 그 상황이 보이지 않고 그 열악한 상황, 환경이 보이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 너무나 감사해요. 어떻게 내가 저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을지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하면서 일하고 다녔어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를 다 이렇게 인도하여서 오직 주님 한 분만 영광 받으시고 우리 인생에 주님 한 분만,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전부가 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그렇게 부흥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